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불교 용어 아비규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붙이겠습니다. 아는 언덕 아, 비는 코비. 여기서 아비는 그 인도 그 범어를 의역한 것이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. 규는 부르짖을 규, 환은 부를 환입니다. 불교에서 말하는 아비지옥과 규환지옥을 이루는 말이 되겠습니다. 또 우리가 보통 큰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상황을 보고 아비규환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. 이 말은 불, 불경 그 법화경에 실려 있습니다. 아비규환의 아비는 앞에서 간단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범어의 음역으로 전혀 구제받을 수 없다는 뜻이고, 규환도 범어에서 유래한 말로 고통에 울부짖는다 하여 규환으로 의역한 것입니다. 아비지옥은 불교에서 말하는 팔 대 지옥 중 가장 고약한 지옥으로 잠시도 고통이 쉴 날이 없다 하여 무간지옥이라고도 합니다. 이 지옥은 부모를 살해한 자, 부처님 몸에 이렇게 상처를 낸 자, 또 삼보 세 가지 보물, 보물, 법물, 승보를 훼방한 자, 또 이 사찰의 물건을 훔친 자, 또 비구니를 범한 자 등 오역죄를 범한 자들이 떨어지는 지옥입니다. 이곳으로 떨어지면 훨훨 타는 불 속에 던져져 가지고 천 번 죽고 되살아나는 고통을 받으며 잠시도 평온을 누릴 수 없다고 합니다. 고통은 죄의 대가를 다 치른, 치른 후에야 끝난다고 합니다. 규환지옥은 팔 대 지옥 중 네 번째 지옥으로 고통에 울부, 울부짖는다 하여 규환이라고 하였습니다. 이곳에는 살생, 질투, 절도, 음탕을 일삼은 자들이 떨어지게 되는 곳입니다. 이들은 물이 펄펄 끓는 가마솥에 빠지거나 불이 훨훨 타오르는 쇠로 된 방에 들어가 뜨거운 열기의 고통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. 이 시간에는 불교 용어 아비지옥과 규환, 규환지옥을 말하는 아비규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